자, 그러면 4차로 가보죠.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그래프, 4차 그래프 가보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매번 도함수를 가지고 표를 작성하고 증가 감소를 보면 되겠네요. 자, 주어진 함수를 fx라고 할 때입니다. f prime x는 다음과 같군요. 4차를 미분해 3차가 되겠네요. 자, 요거부터 미분합니다. 4, 2, 8, x 세제곱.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8x. 이름 미분해서 없어지겠죠. 자, 그러면 상수항이 없으니까 공통인수 묶죠. 8x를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1. 합차 공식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 0이 되는 지점을 쓰는데 작은 것부터 쓰겠습니다. 제일 작은 건 여기서 0이 되는 지점 마이너스 1 또는 요게 0이 되는 0 또는 요게 0이 되는 1 있습니다. 자, 기왕이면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써주는 게 그래프를 그리는데 좀 더 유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prime의 그래프를 이용합니다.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그래프 앞에서 배운 겁니다. 오른쪽 위로 치고 올라가게 그리면 되겠군요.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그래프 오른쪽 위로 넘어가게 그리는 거, 요게 prime 그래프입니다. prime 그래프에서 x축과 만나는 지점, y값이 0이 되는 지점, x축과 만나는 지점이 세 군데 생긴 거죠. 제일 왼쪽에 마이너스 1, 그다음 중간에 0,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에 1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부호를 판단해 보죠. 마이너스 1의 왼쪽은 x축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요 사이에서는 플러스, 다시 마이너스, 다시 플러스 부호로 갔습니다. 자, prime의 부호 3차 그래프죠. 3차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4차 그래프를 그리는 표를 작성해 봅니다. 자, prime이 0이 되는 지점, prime이 0이 되는 지점이 세 군데 나온 겁니다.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나왔네요. 마이너스 1, 0, 1이고요. 그 사이에서 prime의 부호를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이고요. 따라서 f의 증가 감소는 다음과 같네요. 마이너스면 내려갈 거고요. 플러스면 올라가고 마이너스 내려가고 플러스니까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럼 대략적으로 모양을 알았고요. 이때 내려갈 때 어디까지 내려갈지 1에서의 함수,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f-1 필요할 거고요. 0에서의 함수값 f0 필요하겠죠. 1에서의 함수값 f1도 필요할 겁니다. 자, 세 개의 함수값이 필요하군요. 원래 함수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여기 주어진 함수에다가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죠. 그러면 2 마이너스 4 플러스 1입니다. 따라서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는군요. 마이너스 1. 그 다음 0 대입해 보죠. 0 대입하면 상수만 남을 겁니다. 1. 그 다음 1 대입해죠. 여기 주어진 식에 1 대입하면 2 마이너스 4 플러스 1 해서 얘도 마이너스 1이군요. 자, 그러면 좌표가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일 때 1, 그 다음에 1일 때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필요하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점 찍고요. 0,1 찍습니다. 0,1 여기 1 점 하나 찍고요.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이 필요하네요. 1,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1, 여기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세 지점을 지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갑니다. 그럼 다음과 같네요. 내려가면서 이 지점을 거치고요. 올라가면서 이 지점을 거치고 내려오면서 거치고 올라가면서 거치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네요. 자, 이 함수가 4차 함수입니다. 자, 프라임 함수. 앞에서 했던 문제에서 3차 함수의 개형을 이용해서 4차 함수의 개형을 잡는 겁니다. 자, 표를 거쳤다가 그래프를 그리는 작업을 해보고 있습니다. 결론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군요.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는 아래로 볼록한 모양입니다. 포물선 떠올리면 되겠네요. 최고차항이 양수인 포물선 아래로 볼록하죠? 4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로 볼록한 모양인데 전체적으로 아래로 볼록한데 포물선처럼 중간에 한번 출렁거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래로 볼록하면서 출렁거리는 그래프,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반복해 볼까요? 4차 그래프. 자, 똑같이 하면 됩니다. 자, 그래프 개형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 4차 그래프 한번 그려보죠. 자, 대략적인 모양은 알고 있습니다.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겠죠? 어디서 출렁거리는지 찾기 위해서 프라임을 구해봅니다. 미분하고 4, 3, 12x 세제곱 마이너스 3, 8, 24 x제곱 6, 2, 12x 마이너스 미분해서 0. 이게 0이 되는 지점이 필요하니까 인수분해야 되겠죠? 상수항이 없으니까 공통인수 12x를 묶겠습니다. x까지 묶으면 되겠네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됐고요. 는 12x x 마이너스 1의 제곱입니다. 아, 자, 제곱 눈여겨봐야 됩니다. 제곱이 됐고요. 는 0입니다. 따라서 x값은 원래 3차면 3개가 나와야 되는데요. 제곱이 되다 보니까 중근이 생겼습니다. 왼쪽 x가 0이 되는 0 또는 x-1이 0이 되는 1이 있는데 1은 중근입니다. 요거 잘 봐야 되겠네요. 중근. 원래는 따로따로 두 개인데 겹쳐서 하나로 보인다는 겁니다. 자, 앞에서 푼 문제와는 좀 달랐죠. 앞에서는 서로 다른 세 개가 나온 겁니다. 마이너스 1, 0, 1 세 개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두 근 중에 큰 근이 중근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 되냐면요. 이렇게 된 겁니다. 자, 프라임의 그래프, 여기 프라임 3차 그래프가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갈 텐데 이거죠. 오른쪽 위로 올라갈 텐데 보통 x축이 이렇게 있으면 F'x에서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작은 쪽은 홀로 있는 근인데 이걸 단근이라고 합니다. 홀로 있는 근은 홀로 단자를 써서 단근이라고 하고요. 겹친 근은 겹칠 중자를 써서 중근이라고 합니다. 큰 쪽에서 중근입니다. 하나, 둘, 셋이 있는데요. 알파, 베타, 감마가 있는데 큰 데서 중근이라는 얘기는 큰 쪽 베타와 감마가 겹친 겁니다. 그 말은 이게 겹쳤다는 얘기는요. 실제로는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겹치기 때문에 요 두 개, 베타와 감마가 겹칠 방법은 이렇게 된 겁니다. 큰 쪽에서 X축과 접했다는 뜻이 됩니다. 자, 왼쪽에 0이 있고요. 오른쪽에서는 두 개가 되는데 이 두 개의 베타 감마가 겹쳐서 하나밖에 안 보인 거고 따라서 여기가 1이 됐다는 겁니다. 요 지점을 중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중근. 자, 방정식의 해, 방정식의 해, 3차 방정식의 해와 그래프의 개형을 잘 떠올리면 되겠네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이면 이렇게 그리면 되고요. 중근이 만들어지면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큰 쪽에서 중근이기 때문에 큰 쪽에서 이렇게 접해주면 되겠습니다. 요게 프라임 그래프입니다. 프라임 그래프이고요. 자, 이 프라임을 보고 그래프를 보고 부호 판단하죠. 0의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다시 플러스입니다. 내려가지 않고 올라갔죠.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부호를 갖고 있군요. 자, 따라서 표가 다음과 같이 작성이 됩니다. 프라임이 0이 되는 지점이 두 번밖에 안 나옵니다. 0과 1, 두 번밖에 안 나오죠. 0, 1밖에 안 나오고요. 단 요 1은 중근이라는 거 잘 봐야 되겠네요. 중근이기 때문에 해석 잘해야 됩니다. 자, 요 지점에서 프라임은 0이 되고요. 그 사이에서 부호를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고요. 둘 다 연속해서 플러스입니다. 그럼 다음과 같네요. 마이너스니까 내려가고 플러스면 올라가고 다시 플러스니까 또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다음과 같군요. 내려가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려갈 때 어디까지 내려갈지 F0 찾아봐야 되겠고요. 올라가면서 잠깐 멈칫하는 이 부분이 있을 텐데 F1이 필요합니다. 요 두 지점들 한번 살펴보죠. 원식에다가 0과 1을 넣습니다. 원식 F에다가 0 넣어주면 상수항 마이너스 2만 남겠군요. 그 다음에 1 넣어봅니다. 1 넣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 플러스 6, 마이너스 2 되겠네요. 그러면 플러스 9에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1 되겠네. 자, 그러면 표가 다음과 같이 작성이 됩니다. 0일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1일 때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0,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되죠. 0, 마이너스 2 인 지점 0, 마이너스 2를 지나고요. 1, 마이너스 2를 지납니다. 1, 마이너스 1, 요 지점을 지나야 되겠네요. 그러면서 모양은 내려가다가 올라가면서 순간 접선이 0이 됩니다. 포물선처럼 생겼고요. 이 순간은 순간 접선이 0이 돼야 됩니다. X가 1인 지점부터 포물선 꼭지점처럼 생겼는데 다시 치고 올라갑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내려가다가 순간 접선이 0이 되고요. 다시 치고 올라가다가 순간 접선이 0이 됩니다. 포물선의 꼭지점처럼 순간 접선이 0이 됐다가 다시 또 치고 올라갑니다. 도로 또 치고 올라간다. 이런 게 되겠네요. 자, 포물선의 꼭지점처럼 포물선의 꼭지점처럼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이 부분에서는 접선이 0이고요. 이 부분에서도 접선이 0인 겁니다. 그런데 올라가다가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계속 올라가는 모양새. 이 모양새가 fx 모양새가 됐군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요? 중근을 가졌을 때 그래프의 변형입니다. 중근을 갖았을 때 이 부분이 좀 이상해졌죠. 중근을 갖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이런 모양새라 했습니다. 이렇게 A, B, C가 존재하죠. 극소 2개, 극대 하나가 존재하게 되는데 0이 되는 지점이 하나, 둘, 세 개가 남아야 되는데 큰 쪽에서 중근이 됐다는 건요, B와 C가 겹쳤다는 겁니다. 자, B점과 C점이 요 지점과 요 지점의 X값이 같다는 거죠. 같아지면은요, 요 부분이 사라지는 겁니다. 요 부분이 사라지게 되고요. B와 C가 붙어버리겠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A는 살아있고요. A까지의 그래프는 살아있는 A에서 B까지는 살아있는데 요 중간 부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요 날개만 다시 붙는 겁니다. 바로 붙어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다 입니다. 자, 큰 쪽에서 중근이 생겼을 때의 변화입니다. 이 부분이 날아가서 붙어버리는 C점이 B점에 달라붙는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만약에 작은 쪽에서 중근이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쪽에서 중근이면요, 일반적인 모양은 이렇게 되는데 A점, A점, B점, C점이 있는데 작은 쪽의 중근이라는 얘기는 A점과 B점이 붙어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날아가겠죠. 날아가면 여기 왼쪽 날개에서 바로 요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A까지는 갔다가 요 증가 부분이 없고요. 바로 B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A점과 B점이 바로 연결됐고요. 바로 그 다음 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A점과 B점 요 두 개를 붙여서 만들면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이때는 작은 지점에서 중근이 만들어질 때의 그래프입니다. 작은 점에서 중근, 프라임이 작은 점에서 중근을 가질 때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요. 프라임이 큰 쪽에서 중근을 가질 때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는 더 많이 출렁거릴 겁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17강에 이어서 한 문제가 더 있기 때문에 17강으로 잠깐 넘어가겠습니다. 17강 가로 2번 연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가보죠. 자, 이번에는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로 가보겠습니다. 4차 그래프인데요. 이번엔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입니다. 아까랑 비슷한 논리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함수를 fx라고 하고요. 자, fx를 미분해서 도함수를 찾겠죠? 미분합니다. 마이너스 4, 3, 12, x 세제곱 10, 12, 12, x 세제곱 요거 미분해서 마이너스 플러스 12x 상수항 1은 미분해서 0입니다. 인수분 해야 되겠죠? 상수항이 없으니까 공통인수 묶겠습니다. 마이너스 12x까지 묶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인수분 해보죠. 마이너스 12x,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고 0이 되는 지점 찾습니다. 작은 것부터 써보겠습니다. 요게 0이 되는 지점 마이너스 1 또는 요게 0이 되는 지점 x는 0 또는 요게 0이 되는 지점 x는 1입니다. 자, 최고차항이 음수인 3차가 도함수인데요. 최고차항이 음수인 3차의 모양은 앞에서 배웠습니다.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라 했군요. 자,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면서 출렁거린다 이겁니다. 대각선 모양 알아야 됩니다. 요게 prime 함수이고요. prime 함수가 3차인데 최고차항이 음수다. 그리고 x축 0이 되는 지점 x축과 세 번 만납니다. 그러면 x축이 여기 있겠죠. 대략적으로 x축과 세 번 만난다 이고요. 제일 작은 쪽이 마이너스 1, 중간에 0, 제일 큰 쪽이 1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호를 보면 마이너스 1의 왼쪽에서는 x축 위에 있죠. 플러스, 요 사이 마이너스, 요 사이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 여기는 x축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prime의 개형을 먼저 확인합니다. prime의 개형을 보고 자, 표작업 해볼까요? 자, prime이 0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됩니다. prime이 0이 되는 지점 세 군데 있었죠. 마이너스 1, 0, 1 있습니다. 마이너스 1, 0, 1이 있고요. 그 사이에서 접선의 기울기 prime의 부호를 보면 왼쪽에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갖고 있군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갖고 있고요. 따라서 플러스 증가 감소 증가 감소를 반복하겠죠. 그리고 요 지점들을 찾아야 됩니다. 마이너스 1일 때의 지점 f-1 계산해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0일 때의 지점 f0, 그 다음에 1일 때의 높이 f1까지 찾아봐야 되겠네요. 자, 원래 함수에 대입하는 겁니다. 원래 함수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죠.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6 플러스 1 그래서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0 대입해 봅니다. 0 대입하면 상수항 1이 될 거고요. 1 대입해 보죠. 마이너스 3 플러스 6 플러스 1 해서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표 작업해 보죠. 마이너스 1일 때 4입니다. 마이너스 1일 때 4, 그 다음에 0일 때, 0일 때는 1이군요. 1, 1일 때 1로 보니 4입니다. 4 됐네. 그럼 마이너스 1,4 찍어야죠. 이렇게 찍어봅니다.
이쯤 마이너스 1, 여기 4라고 해보죠. 마이너스 1,4. 그 다음에 0,1입니다. 0,1 여기 1이라고 하죠. 0,1. 그 다음에 1,4 1,4입니다. 요 세 지점, 요렇게 세 지점을 지나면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군요. 그럼 그래프가 다음과 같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요 함수가 fx가 되겠네요. 자, 다시 원식과 그래프를 연결시켜 볼까요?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는 전체적인 모양은 위로 볼록합니다. 포물선도 그렇죠. 최고차항이 음수인 2차는 위로 볼록합니다. 마찬가지 4차도 위로 볼록합니다. 위로 볼록하면서 중간에 출렁거린다. 포물선 모양과 비슷하면서 꼭지점 부분에서 출렁거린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때 출렁거리는 지점을 찾는 방법이 이 도함수를 이용하는 거겠군요. 자, 앞에 상거랑 비교해 볼까요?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 어떻게 된다고요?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 아래로 볼록하면서 출렁거린다. 이고요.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 위로 볼록하면서 출렁거립니다. 그러면 여기다 정리해 볼까요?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는 오른쪽 위로 가면서 출렁거리고요. 최고차항이 음수인 3차는 오른쪽 아래로 가면서 출렁거립니다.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출렁거리고요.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는 위로 볼록하면서 출렁거립니다. 이런 대략적인 모양, 개형들, 차수 3차인지 4차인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지를 보고 빨리빨리 그리도록 연습해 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